제대로 된 나라였다면 증거 조작한 검사 법정 구속했어요. 루신이 청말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죄 없이 잡혀가서 두들겨 맞고 그러다가 무죄 판결 받고 나오면 아 다행이다, 하늘이 도왔다 이렇게 생각한다. 이런 백성으로는 이 나라 망하는 거 구할 수가 없다. 이 억울하게 잡혀가서 매맞고 그리고 무죄 선고받은 게 그게 어떻게 다행이냐. 억울하게 맞은 것이 억울한 일이지.
기소가 안 됐죠.
증거를 조작한 검찰들은 처벌하고요. 그 조작된 증거를 받아들여서 유죄 판결한 1심 판사는 징계해야 돼요. 어떤 불이익도 이 담당 검사들이 받지 않다 보니까 증언을 조작하든 증거를 조작하든 그거에 대해서 그걸 조작하는 것이 오히려 성공의 지름길이라고 판단을 했던 거죠.
이거 굉장히 예상을 뛰어넘는 수준의 무죄 선고였어요.
네.
근데 좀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한심하다는 생각. 우리가 모두 실은 어떤 느낌이었냐면 사막을 걸으면서 탈진 직전에 장구벌레 떠있는 웅덩이를 발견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저도 예.
먹어야죠 뭐. 살아야 되니까. 근데 이게 문명사회에서라면 마실 수 없는 물인데 우리가 워낙 야만적인 조건에 있다 보니까 그것이라도 참 달고 정말 반가웠던 거예요. 우리가 상식적인 국가였다면 이건 무죄가 아니라 공소 기각이 나와야 돼. 더 상식적인 국가였다면 증거를 조작한 검찰들은 처벌하고요.
기소가 안 됐죠.
그 조작된 증거를 받아들여서 유죄 판결한 1심 판사는 징계해야 돼요. 그게 상식적인 상황이에요. 근데 우리가 워낙 몰상식한 상황에 있다 보니까 그나마 검찰의 공소권 남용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시작한 이 타협적인 판결마저도 정말 제대로 된 판결이라고 느끼는 거예요. 제가 좀 그런 느낌 때문에 좀 한심하다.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위치가 한심하다고 생각을 했던 거거든요. 노무현 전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제일 먼저 착수했던 것이 검찰개혁이었어요. 실패했죠. 검사들의 이 조롱과 비웃음을 그 수모를 견디면서 그렇게까지 좀 젊은 검사들한테 호소하려고 했는데 오히려 처절하게 보복을 당했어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 서북청년단, 중앙정보부, 안기부에서 하던 가족, 친지까지 끌어다 고문하던 방법을 법으로 고문하는 방법을 검찰이 그대로 승계를 한 패륜수사 방법을 썼거든요. 어떤 불이익도 이 담당 검사들이 받지 않다 보니까 증언을 조작하든 증거를 조작하든 그거에 대해서 그걸 조작하는 것이 오히려 성공의 지름길이라고 판단을 했던 거죠. 그게 이제 조국 일가에 대한 사냥, 이재명 일가 친척에 대한 사냥으로 이어진 거예요. 그리고 그 사냥이 일반적인 관행이었으면 몰라. 오히려 이제 이 정권 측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떤 이재명 대표 부인 7만 8천 원은 기소하면서 이게 우리가 상식적인 사회라면 전화 한 통해서 7만 8천 원 더 썼으니까 물어내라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건 기소하면서 몇십만 원, 100만 원어치 빵을 사도 그런 건 기소를 안 하는 이 극단적인 편파성을 만들어 놓고 그게 너무 당연하다고 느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저기에서 벗어나면 그게 다행이다. 루신이 청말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죄 없이 잡혀가서 두들겨 맞고 그러다가 무죄 판결 받고 나오면 아 다행이다, 하늘이 도왔다 이렇게 생각한다. 이런 백성으로는 이 나라 망하는 거 구할 수가 없다. 이 억울하게 잡혀가서 매맞고 그리고 무죄 선고받은 게 그게 어떻게 다행이냐. 억울하게 맞은 것이 억울한 일이지. 우리가 지금 청말의 루신과 같은 청말의 그 중국과 같은 그런 처지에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검찰개혁 이런 짓을 하면 반드시 처벌받게 그렇게 우리 체제를 바꿔야 돼요.
이제 판사 잘 만나는 걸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어요. 이상한 판결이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번 판사는 어떤 분일까? <laughs> 제대로 된 판결을 내려줄 수 있을까?' 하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검찰 개혁, 사법부 개혁은 필수라고 보고 있고 너무 당연한 결과에 우리가 기뻐해야 하는 상황이 좀 안타깝습니다.
아니 당연하지. 사실은 이 공소기각이고 제대로 된 나라였다면 증거 조작한 검사 법정 구속했어요.
네.
법으로 고문하는 고문 검찰의 패륜수사, 법의 정의를 실현하랬더니 지들 맘대로 처벌 규정이 없는 약점을 파고들어 야비한 언행을 일삼는 판사 검사들 엄중한 처벌 규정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해 두시면 다음 영상도 바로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